정신지배. 아, 이거 빨리 이바지 가서 애들 뒤로 걷게 만들어야겠다. 잠깐만, 잠깐만. 아우, 저 overlord 같은 놈. 자르면 쏴라, 그냥 자르면 좀. 뒤로 걸어라. 나이스. <laughs> 타냐 사망. 누르세요. 안 누르시네. 난 도망갈 거다. 아, 깍 쓰레기 난데. 무적이 있다! 좋았어.
뭐, 님,
Yes. 얘한테도 하나? 얘한테는 번지. 번지. <laughs> 야, 시바신 간다, 시바신. 시바 왜 미니맵엔 안 보이냐?
아, 진짜.
원래 그런가?
아니, 세상에.
스텝? 그렇지, 일로 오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셔츠를 사도 안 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좀 가도 되는 건 아닌 것 같아.
얘네가 이게 왔어. 아, 얘 왜 안 맞냐? 자네트가 렉 있어. 뭐야, 자네트. 오, 데미지. <laughs> 데미지.
쳐볼까요?
내가 다 먹는데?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굉장히 신기하고. 여기서 숨어있다가 우리 릭이 시바한테 당하면은 그때.
왜 게이트 아무도 안 쓰지?
<laughs>
아, 진짜. 아, 진짜요?
아, 됐지, 됐지, 됐지. 됐잖아, 됐잖아, 됐잖아.
이제 좀 더 주의하세요.
용.
세상에.
좀 쳐보세요.
아, 잠깐만.
아이고, 안녕하세요, 타냐님. 뒤로 걷기! 어서 와요.
저항하지 마세요.
안 돼. 스페이스! 그렇지.
아, 못 올라갔어.
아니, 아니, 아니.
다들 돌아와요.
아이고, 잘못했다.
시바님, 저 여기 있어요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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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서 와요. 잠깐만, 린! 쌍마리오.
쳐볼까요?
뒤로 걸어라, 둘 다.
자네트 오는데, 뒤에.
<laughs> 둘 다 뒤로 걷는다.
아, 접니다.
아, 진짜. 아!
얘는 그냥 죽여야겠다. 풀려라! <laughs> 강철 로봇이네.
살았다.
살려줘. 나이스. 고마워. 나는 갈게, 얘들아. 야, 얘들아, 가면 안 되니? 시바가 이쪽에 좋을 것 같은데? 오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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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네.
벨저. 벨저.
일단 시바 죽이고. 잠깐만, 얘 뭐야? 우리 팀인 줄 알았는데.
배신. 잠깐. <laughs> 제키를 뒤로
잡히면 안 돼, 그렇지. 뒤로 걸어라. <laughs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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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여기 아니야.
네, 나이스. 예, 예, 예.
사일런트다. <laughs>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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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무적 좋았어. 굴러라. 구르고 레이지 런. 저쪽에다 쓰네.
어허.
1평 최면. <laughs>
1평, 1평.
아니, 아니, 죽여야 돼.
우리 린이 잘못하고 있는데.
너무 많아, 너무 많아.
좀 더 주의하셨어요.
여기, 아, 우리 제키 엄청 잘 버텨.
애들 뒤에 오겠네. 이거나 먹어라. <laughs> 뭐야, 얘 당하고 있어? 야, 당하면 어떻게 하니?
쳐볼까요?
둘 다 죽어라.
좀 더 주의하셨어야죠.
뭐지?
이제,
아, 뭐야, 얘는.
린이 갈 생각이 없어. <laughs> 린도 버렸지.
안 잡히네. 오, 나이스. 뒤로 걷기! 아, 죽네.
에어 오케이.
<laughs> 이제 얘네는 고통받는다.
어허. 걔네 트로퍼 때렸어.
어,
타냐님! <laughs> 아, 개발, 개오래가.
타냐님.
아이고, 죄송해요.
아, 뭐야.
아니, 아니, 이거 타냐.
안 돼, 나야.
타냐님.
좀 더 주의하셨어요.
아.
왕, 아프다.
아, 내가 잡으려고 했는데.
어, 이거 좀 위험한데?
그래서 나
아, 이거 trooper만 먹어주면 되지? 내가 먹어줄게.
빨리 먹어줘.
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말하는 대로.
저 뭐야. 저 맞으면.
<laughs> 누워서 가.
저 뭐야.
자네도 누워서 다녀. 제키엘님, 이거 상자 이거 차 부십니다. 잠깐만. 헐, 나 큰일 났다. 아, 이거 죽었겠다. 님이 오는데.
아니요, 린이 오고 있어요.
쓰레기가. 어, 어, 어.
린이 시간 많이 오네.
이제 돌리지 않고
<laughs> 아니야.
안 돼.
짊어지겠다. 잠시만.
나대다가
안녕. 아, 잠깐만. 궁으로 올 줄 몰랐어. 엘리셔가 안 오네? 얘 뭐 쓸까? 자발레타?
그렇지.
프레스토?
저는 괴로우신가요?
잡기?
전지야, 아프지 말고. <laughs> 전지가 구경 중이야.
아, 뒤로 걸어라! 아, 얘 개핀데! 아, 뒤로 걷기! <laughs> 뭐 하는 거야, 쟤?
<laughs>
<laughs> 쟤네들끼리 싸워. 나도 가볼래. 나도 가볼래.
18,000점.
언제 죽어, 쟤네들.
경기장 이탈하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
나는 다 알고 있어요.
오오오오. 비켜드림. <laughs> 나갈 수 없어. 나갈 수 없어. 블링크. 블링크. 아, 잠깐만.
기어 타고 가기.
블링크.
플레이어는 언제 왔지?
<laughs>
<laughs> 병신.
좀 더 주의하셨어요.
너도 마찬가지야, 이놈아.
아, 불쌍해.
아, 어떡해. 뒤로 걸어라. 아, 너무 불쌍해. 야, 제일 불쌍한 제킬 나왔다.
뻥이야, 모두 다 뻥이야.
어디 갔어?
준석이 지금까지 간다.
예,
아, 못 거 아니야?
뻥이야, 뻥이야.
그거 쓰겠다. 어디가?
아, 안 보인다.
시원 음식 좀 그만해라, 이제.
오늘 그늘
이건 그것만 할수록 늘은다니까. 하는 건 빨려든다니까.
이에 빠져들었어.
그래서 시켜.
이만 넘어왔어. 아.
드디어 기권했다. 이만? 왜 나만 내 자리 안.